그래서 너의 코가 크다고 해서 넌 다 복코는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가성형외과 이주철 원장.
김진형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슈하. 사람들이 이제 뭐 복코다 해서 복코 이제 고치고 싶다 해서 오시는데 막상 보면은 이게 딱 복코다라고 구분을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경우들이 있죠. 본인이 뭔가 좀 두툼하고 뭔가 좀 경계도 애매하고 약간 이래서 나는 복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오면은 이게 복코 수술을 하는 내용이 아닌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 중에서도 정말 복코인지, 복코 교정을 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복코인가요?
원장님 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뭐 이제 복코라고 하기에는 약간 적당한 볼륨을 가진 그런 코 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니코 복코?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복코냐 아니냐, 뭐 정확하게 이제 복코를 뭘 지칭하느냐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코끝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가 과연 두껍냐, 뭐 얄쌍하냐, 내지 윤곽이 잡히냐 안 잡히냐, 뭐 이런 데, 내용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의 코가 크다고 해서 넌 다 복코는 아니야 라고 인트로, 인트로에 넣어주세요. <laughs>
이제 환자분들이 복코라고 오인하는 경우들은 어떤 경우들이 있었냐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우리가 흔하게 헷갈리는 부분은 이제 콧볼 넓고 이런 경우가 되겠죠.
네, 콧볼이 넓으면 일차적으로 봤을 때 코 넓이, 전체적인 넓이가 넓어 보이기 때문에 내 콧볼이 넓고 코 폭이 넓은 거를 복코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죠.
이제 코도 이제 뭐 약간 중간쯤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좀 아래쯤 이렇게 나눠서 본다면 콧볼이 넓다라고 하는 경우는 분명히 코 아래쪽 여기를 지금 넓게 느낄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넓다고 해서 이게 그냥 뭐 복코는 아니고 코끝의 볼륨이 어떻냐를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고, 네, 그게 정상적인 범주 안에 있다라고 판단이 드시면 콧볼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콧볼 바닥이 넓든지 피부가 두껍든지 이런 경우들이 우리가 복코로 오인하기 쉬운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코 끝이 넓어야 복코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코를 자세히 보면 코가 이렇게 콧볼에서부터 한번 올라오고 꺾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꺾이는 포인트가 좀 넓으면 코끝이 넓어 보이기 때문에 복코의 느낌이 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복코로 오인될 수 있는 비슷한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럼 이 경우에는 복코 수술로는 많은 부분이 교정이 안 되나요?
당연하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복코가 있으면 복코 수술을 하는 거고, 복코가 아니면 아니면서도 넓어 보이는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교정을 해줘야 되겠죠.
어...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콧볼 얘기를 했으니까 콧볼 축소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내용을 수술을 해줘야 되겠죠.
복코는 아닌데 콧볼이 넓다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가끔은 코 자체가 이렇게 종 모양처럼 이렇게 위에서부터 넓은 분들이 있잖아요.
콧볼 축소가 되겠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위에서부터 지금 넓다라는 얘기잖아요.
음.
종모양, 종모양이라고 한다면 코의 중간 부분인 뼈 부분도 그렇고 중간쯤에 있는 비중격 양옆에 있는 위가쪽 연골도 그렇고 이 두 가지 다 중간 부분에 볼륨을 크게 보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요소들이란 말이죠. 뼈가 넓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절골로 해결을 해야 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중, 어, 위 가쪽 연골 같은 경우는 여기가 넓다, 불룩하다 이런 경우는 여기를 줄여줄 수 있도록 연골을 조금 이제 각도를 묶어준다든지 뭐 일부 좀 잘라서 꼬매준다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줄여줄 수가 있겠죠.
또 실제로는 좀 넓은데 코 자체가 너무 낮다 그런 분들은 뭐 실리콘을 넣게 되면 좀 그런 부분도 교정이 될 수는 있겠네요.
음, 네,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복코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복코가 아닌 이유로 내 코가 크다면 그거에 대해서 새로운 다른 방안을 알아야 되겠고 그거를 추천을 받아야겠죠.
코 중간 부분에서 넓다라고 느끼는 경우라면 절골이나 내지는 위가쪽 연골을 우리가 좀 정리를 해주는, 모양을 다듬어주는 식의 수술을 할 수 있겠고, 아래쪽 부분이 큰데 복코는 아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콧볼이 넓거나 두꺼운 경우를 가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교정을 생각할 수 있겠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깔꼼, 깔끔하게. 오늘은 이렇게 복코로 오인될 수 있는 상황, 내 코가 크다 해서 다 복코는 아니다. 그러므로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을 해야 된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자세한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나 혼자 알기는 어렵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코 전문가인 저희들에게 오셔서 과연 이게 복코이냐 아니냐, 내지는 어떤 부분이 그렇게 본인의 코를 넓게 느끼게끔 만드느냐, 이런 부분을 저희와 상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네 코도 작아질 수 있어.
야, 너도.
야, 너도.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